안녕하십니까. 돼지국밥 세련미에 미쳐버린 남자 돼세미남입니다. 우선 그 처음 했던 라이브인데도 너무 그렇게 좀 미흡한 점이 있지만 제 열정으로 커버했던 그 부분을 좋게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다는 인사 드립니다. 아, 제가 다름이 아니라 오늘 영상을 촬영하게 된 거는 돼세미남이 어떻게 어, 이 돼지국밥 좋아하게 된 계기가 있느냐, 그런 부분들을 많이 좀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한번 정리를 그런 사건별로 연대기별로 한번 말씀드리려고 촬영하게 됐습니다. 우선 그 영유아 시절부터 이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지금은 그 역사 속으로 사라졌지만 그 예전에는 그 비디오 대여점이라는 게 있었습니다. 저희 집에서 그 비디오 대여점을 운영을 했는데요. 근데 제가 종종 그 카운터를 봤습니다. 봤을 때 그 단골 그 아저씨께서 저한테 이 맛있는 걸 사주겠다라고 이렇게 하시면서 같이 가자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따라간 곳이 바로 범일동 그 돼지국밥집 골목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사실 딱 도착했을 때는 아, 뭐 냄새도 많이 나고 막 솥에서 뭐 이상 계속 끓이고 있고, 아, 이 별로다. 아니, 진짜 실망했는데 그래도 아저씨가 야, 왔으니까 한번 와서 한번 먹어봐라 이렇게 하길래 돼지국밥 두 그릇이 딱 나왔습니다. 나왔는데 제가 진짜 딱 숟가락에서 국물을 먹자마자 Oh my God! Unbelievable! Very very tasty! 정말 진짜 신세계를 경험하게 됐습니다. 진짜로 팍 뭔가 한 대 맞은 듯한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? 어린애들은 보통 그 완뚝을 할 수가 없는데 제가 당연히 완뚝을 했겠죠. 그리고 나서 그 아저씨만 보면 대국을 사달라고 이제 쫄라댔던 겁니다. 그래가지고 아저씨가 귀여우니까 몇 번 데려가 주시고, 그 다음에 또 제가 자다가도 돼지국밥을 먹으러 간다라고 하면 벌떡 일어나서 가서 먹고 했습니다. 그렇게 제가 영유아 때 돼지국밥과 잊을 수 없는 짜릿한 그 만남이 시작돼서 지금까지 이어지게 됐는데요. 그럼 청소년기는 제가 조금 뒤에 설명드리겠습니다.